연수구에 위치한 청학문화센터. 오늘 이곳에서 우리 전통문화를 알아보는 뜻깊은 시간을 갖는다고 하는데요. 차와 함께하는 전통문화교실로 떠나봅니다.
연수문화원에서는 한국의 통과의례인 관혼상제의 전통 문화를 알아보고 그에 맞는 예법을 배워 우리의 실생활에 접목하여 실천할 수 있도록 성인을 위한 예절 프로그램을 기획하였습니다. 한복을 입고 전통 다도와 다식 만들기를 하며 전통 문화와 예절을 체험해보는 성인을 위한 전통 문화 예절 프로그램입니다.
이야기, 그 다음에 우리가 다식 만들기, 그 다음에 차 우리기, 녹차 우리기.
연수문화원에서 사전 신청을 받아 모집한 결과 약 십여 명의 주민들이 이번 교실에 참여했습니다.
전, 그러니까 꼭지로 보면 세 꼭, 크게는 세 꼭지인데 네 가지를 같이 해야 돼서, 근데 정말 내가 막 나도 급해, 저분도 급해, 급하게 막 이렇게 인사를 해야 되는, 안녕하세요 이렇게 하긴 또 어려워요.
첫 번째 교실에선 전통 인사법에 대해 배워봅니다.
그럴 때는 인사말을 먼저 살짝 시작은 먼저를 해주세요.
일상생활 속 무의식 중에 건네는 인사도 기본적인 예법을 안다면 훨씬 자연스럽고 효과적이라고 합니다.
그죠? 안녕하세요. 이렇게 해서 같이 할 수도 있다라고 하는 게서 이게 예절이라고 하는 것은 사랑에 맞아야 돼요. 시중의 원리이기 때문에 지금 선생님들이 기억을 하셨다가 만약에 뭐 수업을 나가실 때에는 아이들하고 준비가 돼서 있게도 되는데, 또 어린 아이들이 많다 그럴 경우는 다 세 가지를 해줄 수가 없어요. 그럴 때는 우리가 그래도 바깥에서 만나는 경우가 더 많으니까 먼저 인사말을 하고 인사합시다 이렇게 하는 부분도 같이 항상 때에 맞춰서 어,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서요. 우리 같이 한번 어, 실습을 한번 해볼게요. 같이 그 자리에서 한번 일어나 보실까요? 안녕하세요.
이론을 배웠으면 몸으로 익혀봐야겠죠?
사십오 도로 살짝 멈추었다가 일어나십니다.
그동안 무심코 했던 인사가 색다르게 다가오는 순간입니다.
네, 잘하셨습니다. 앉으시고요.
손을 포개는 방법인 공수부터 절의 종류 중 하나인 배례법 등 인사 예법을 배워보는 시간이었습니다.
쓸무떼시고고 한자로 하셨다라고 하는데 보통은 우리가 한자로 이야기하는데 연세 드시면 근데 두 번을 하고 끝냈는데 여성만 네 번 하려면 뭐 계단에서 같은 방향에서 만난다는.
전통이라고 하는 것이 과거의 것이 아니고요. 어, 과거에도 있었고 현재에도 의미가 있고 후손에게 물려줄 가치가 있는 게 전통입니다. 그래서 이 전통을 어렵게 생각하지 않고 가족들과 편안하게 바른 인사법도 배워보고 차 함께 마시면서 우리 그 배려하는 문화도 느껴볼 수 있도록 준비를 하였습니다.
네, 오른쪽이 짧고 왼쪽이 길어요.
기본 교육이 끝났으니 전통 문화실에서 제대로 갖춰 입고 익혀볼 차례입니다.
자, 이랬죠? 다 똑같으니까 짧은 무릎을 이렇게 하시면 거의 이 끈이 거의 비슷하게 여기 남는 여분이 이렇게 내려와 있어요.
우리에게 너무 익숙한 전통 의상이죠.
이게 더 쉬, 아, 아니면 편하실 때는 아까 편하실 대로 그렇게 잡아당기셔도 되고요.
학생들은 전부 한복을 입는데요. 옷고름을 매는 방법부터 난관입니다.
이 손등이 절 보이지 않도록 이렇게 해주시고요.
의상도 제대로 갖췄으니 앞서 배워본 공수와 배례의 순서를 떠올려 예법에 맞게 인사를 실천해봅니다.
왼발을 살짝 빼주시고 왼발 무릎 먼저 왼쪽 무릎 꿇고 그 다음에 오른쪽 무릎 꿇고 네, 그대로 앉아서 자, 허리로 사십오 도 정도만 살짝 숙이겠습니다. 고개, 고개는 숙이지 않고 허리만 숙입니다.
전통절에는 큰 절과 평절, 반절이 있는데요.
하나, 둘, 셋. 허리 펴시고
각각 하는 방법도 해야 하는 상황도 다릅니다. 큰 절은 제사나 전통혼례 등 정중한 의식이 있을 때 주로 사용했고, 평절은 문안 인사를 드릴 때 사용했습니다.
아까처럼 오른발을 무릎을 앞으로 내놔서 살짝 하고 왼발 아까 제자리에다 놓으신 다음에 손 내리고 살짝 끝났습니다.
반절은 약식절로 아랫사람 절에 대한 답례로 사용되었죠.
이렇게 이게 지금 여자의 큰 절이고요. 이번에는 여자의 평절.
여자의 큰 절인 대례법에 이어 여자의 평절을 배워봅니다.
살짝
익숙하다고 생각했는데 자세히 배우다 보니 그동안 우리 전통예법에 대해 참 무심했구나 싶습니다.
무릎을 굽히면서 살짝 바닥에 이렇게 계시고, 네, 이 상태로 왼쪽 무릎, 오른쪽 같이 후.
평절은 문안을 드릴 때나 평상시에 하는 절로 웃어른께만 하는 것이 아니라 형제간에도 했던 가장 보편적인 인사였다고 합니다.
하나, 둘, 셋 하시고요. 옛날 음식에 왜 문양을 넣었을까요? 네, 아까 지금 선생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각각의 문양에는 의미가 담겨져 있어요. 그래서 그것을 먹는 사람이 잘 되기를 기원해주는 그런 마음이 담겨져 있고요. 또 아까 또 하나는 색깔도 우리가 다섯 가지 오방색을 이용해서 만들게 돼요.
다식의 역사는 뿌리가 굉장히 깊은데요. 통일 신라 시대 때부터 차 마시는 풍습이 성행하며 다식이 발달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동서남북 중앙 우주의 좋은 기운을 먹는 사람이 가져라라고 하고 이런 의미에서 문양이 담겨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복을 기원하는 글자나 수레바퀴, 국화꽃 등 다양한 무늬를 자랑하는 다식. 그 무늬만 봐도 누구 집에서 만든 다식인지 알았다고 합니다. 다식판은 대를 물려 사용하고 다른 사람에게 빌려주지 않았죠.
이제 손님과 주인이 서로 마주 보시고
다식을 만들었으니 이제 차를 마시는 예법, 다도에 대해 배울 차례입니다.
주인은 오른손 밑에 왼손을 살짝 받쳐서요. 찻잔이 왼쪽에 있는 것부터 일 번, 이 번, 삼 번이에요.
우리가 흔히 듣는 다과라는 단어는 차와 다식을 함께 즐기는 걸 뜻합니다.
바로 놓겠습니다. 주전자 들어서요. 지금은 예열물을 따르겠습니다. 이렇게 주전자 들어서 살짝 뚜껑 위에 예, 떨어지지 않도록 받쳐주시고요.
본격적인 다도 예절 학습에 들어갑니다. 먼저 찻잔에 뜨거운 물을 부어 따뜻하게 예열한 후 탕관에서 끓인 물을 수구라는 그릇에 부어 식혀줍니다.
수구의 높이까지 올려서 가운데 물줄기가 흔들리지 않도록 내려놓으시고요. 쪽 상 가장자리로 가서 차호 항아리, 차 항아리 네, 그대로 들고 정도만 이렇게 넣겠습니다.
주전자처럼 생긴 다관에 찻잎을 넣고 수구에 담긴 식힌 물을 다시 다관에 붓는데요.
수구를 두 손으로 살짝 감싸 안아서 밑에 바닥에 닿아주시고 내려온 다관에다, 이것도 다관 높이만큼 해서 가운데 물줄기가 흐트러지지 않도록 살짝 들어서 왼손을 뚜껑으로 살짝 받쳐주고요.
차가 우려지도록 일, 이 분 정도가 지난 후 따라 마시면 됩니다.
일 번 차 쪽 삼 분의 이 정도로 두 번째 마디 위에 이렇게 같이 한번 잡아주시고요. 사실은 주인이 먼저 맛을 보시고요. 목례를 해주시면 손님도 세 번에 나누어 드십니다.
찻잔에 차를 따를 때는 칠 부를 넘지 않아야 하며 차를 마실 때에는 오른손으로 잔을 잡고 왼손으로 잔을 받친 채 차를 세 번에 나눠 마십니다.
근데 이제 손, 주인은, 주인 한번 살짝 한번 보시고요. 맛 한번 보시고 우려 마시는데 두 번째 잔이 더 맛있어요. 내려놓으시고, 자, 주인들은, 어, 손님들은 세 잔 다 세 번에 나눠 드시고요.
아, 저는 저희 아이가 초등학교 이 학년인데 그 전통 문화 체험 교실이 있었어요. 그거를 신청하러 왔다가 성인을 대상으로 하는 또 프로그램이 있다고 해서 어, 한번 저도 모르는데 아이를 가르치기 전에 저도 한번 배워봐야 되겠다 싶어서 신청을 했습니다. 어, 이게 마음을 다스릴 수 있는 것 같고 굉장히 좋은 이런 예법을 조금 아이들에게 많이 가르쳐주고 저도 많이 배우고 싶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기존에 이제 이렇게 어렴풋이 알고 있었던 이렇게 저기 전통이라든가 이런 걸 좀 어렴풋이 알고 있었는데 더 이렇게 자세히 확실하게 알고 싶어서 제가 여기를 지금 와서 이렇게 수업을 받고 있거든요. 그 아까 보시다시피 이제 그거 신부 사배라든가 뭐 그런 것들도 이제 어렸을 때 체험 제가 느꼈을 때는 뭐 이렇게 그냥 앉아서 그대로 두 번 하고 일어나서 한, 한 번 하고 다시 이제 두 번 하고 이런 식으로 그렇게 알고 있었는데 여기 와서 확실히 배워서 좋고 또 이런 다식 같은 것도 다시 이렇게 해보니까 이렇게 느낌 자체가 그냥 어렴풋이 알고 있는 것보다는 훨씬 더 정신적으로도 마음이 차분해지는 것 같고 굉장히 이렇게 좋았다고 해야 될까요?
나이가 이제 아들님이 출가시킬 때 됐잖아요. 이 마음부터 준비 좀 해보려고요. 그리고 평소 이런 문화를 제가 주체가 돼서 못 해봤거든요. 막내 며느리라서. 이제 서서히 준비도 좀 해야 될 것 같아서 나이가. 그래서 온 거예요. <laughs> 제가 성격이 아주 급하거든요. 차를 마시니까 특히 이 부분이 좀 마음에 들거든요. 마음이 차분해져서 좋아요.
어렴풋이 알고 있었던 우리의 전통 문화 예절. 차와 함께 차분히 나를 되돌아보고 전통문화 정신을 배워가는 시간이었습니다.